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 마음을 기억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늘을 바라보아요. 일곱 색깔 무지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우리의 기도 함께 읽으며 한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아동부 예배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며 우리에게 사랑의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친구들, 이 표지판이 보이나요? 이 그림을 보자마자 생각나는 곳이 있죠? 맞아요. 화장실이에요. 문 앞에 이 그림이 붙어 있다면 아, 여기는 화장실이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다음, 이 표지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흡연 금지. 여기는 금연구역이니까 담배 피면 안 돼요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이 표지판은요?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뜻이에요. 전도사님이 보여준 그림 말고도 버스의 노약자석, 임신부석, 횡단보도의 신호등 등등 우리 주변에 많은 표지판들이 있죠. 표지판 안에는 사람들 사이에 약속이 담겨 있어요. 아, 여기는 노약자석이네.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자리 양보해드려야지.
어, 신호등에 초록불이 들어왔네? 건너도 되겠다. 우리는 이렇게 표지판을 보고서 약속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은 표지판으로 기억할 수 있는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약속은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오늘 성경 말씀 속에 나와 있어요. 다 같이 전사님 따라해 볼까요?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잘했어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주신 하나님을 만나봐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하나, 둘, 셋, 뿅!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졌죠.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죄가 세상에 가득 차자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며 너무나 마음 아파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셨지만 또한 정의로우셨기 때문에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그대로 둘 수 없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기로 하셨어요. 그때 유일하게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노아예요. 노아는 의로우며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노아에게 홍수로 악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 하시며 커다란 방주, 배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었죠. 배가 완성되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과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배 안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아주셨죠. 방주에 들어간 지 칠 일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십 일 동안 하늘에 구멍이 난 듯 비가 쏟아졌어요. 모든 산과 땅, 모든 생명이 물에 잠겼어요. 노아의 배에 탄 생명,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만이 유일하게 살아남았죠. 온 땅을 가득 채운 물은 백오십 일 동안이나 땅을 뒤엎었어요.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게 하셨고 땅 위에 물이 마르자 노아와 가족들은 배에서 내릴 수 있었어요.
노아가 배에서 내리고 가장 먼저 한 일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축복하신 것처럼 노아와 가족들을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모든 피조물에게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표는 바로 무지개다 라고 말씀하시며 구름과 환한 빛 사이로 일곱 빛깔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노아와 가족들, 모든 생물들이 무지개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다 같이 전사님 따라해 볼까요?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다시 한번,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잘했어요. 어쩌면 홍수 심판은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큰 두려움, 트라우마를 주는 사건이었을지도 몰라요. 전사님 언니가 실수로 운전하다가 다른 차를 긁었는데 그 이후로 무서워서 운전을 잘 못하더라고요. 사십 일 동안 내린 비로 홍수가 나서 주변 모든 사람과 생물이 죽었으니 그게 트라우마가 돼서 비가 오기만 하면 어, 혹시 하나님이 나 심판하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무서웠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더는 너희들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게. 그 안에 들어있는 의미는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와도 무서워하지 마. 무지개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약속이에요. 우리는 이제 무지개를 보게 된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기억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다짐하는 우리가 되어요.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절망 가운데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무지개를 봅니다. 이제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을 기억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사랑의 눈길로 지켜봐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영상 예배 참여한 모든 친구들을 축복해요. 말씀을 떠올리며 퀴즈를 풀어볼까요?
다 같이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